안녕하세요. 여주전원주택TV 성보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여주시 점동면 흔암리에 위치한 철근 콘크리트로 건축한 전원주택 전세와 매매를 소개합니다. 이곳은 오래전부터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선 곳이고 또 주변이 산세로 둘러싸인 조용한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건축이 되었고 또 각종 정원수가 담장 가장자리로 많이 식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철근 콘크리트에다가 디자인, 내추럴 디자인 벽돌로 마감을 했고, 그리고 또 내부도 편백나무와 또 황토로 시공을 한 건강을 생각한 튼튼한 전원주택 매물입니다. 집 상태 너무 좋고요. 또 가격도 초급매 3억 2천만 원으로 오늘 또 3천만 원 인하를 했습니다. 소개해드리는 전원주택은 여주시내 여주역, 여주이마트가 자차 17분 거리고요. 또 여주IC는 자차 15분 거리에 있습니다. 주택 입구 도로도 넓기 때문에 또 편리하게 드나들 수 있고요. 대지가 152평이다 보니 넓은 정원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왼쪽은 주차를 할 수 있도록 자갈돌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잔디 마당이 넓기 때문에 텃밭이 필요하신 분은 일부 잔디 걷어내시고 또 텃밭 하셔도 되는데, 동네에 또 그냥 노는 땅이 많기 때문에 이곳에 사시는 분들은 그 땅을 이용해서 또 텃밭을 사용하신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담장 가장자리 쪽에 그네도 하나 있고, 잘 겨울이라서 잘 보이지는 않겠지만 가장자리로 정원소가 많이 식재되어 있어요. 이 정도 많이 식재되어 있기 때문에 봄이나 또 여름, 가을 되면은 예쁜 또 가실수 나무도 피고 해서 너무 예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변이 또 산세와 전원으로 시원하게 펼쳐진 조용하고 아늑한 그런 위치입니다. 벌써 새싹들이 돋아나기 시작을 했어요. 7월이면 4년 되는 주택인데요. 내부 외부 정말 손볼 것 없이 너무 깔끔한 주택입니다. 주택도 잘 지으셨고 가격도 착하고 강추드리는 물건입니다. 대지가 503제곱미터 152평이고요. 주택이 124제곱미터 38평 복층. 매매는 3억 5천에서 3천만 원 인하를 했습니다. 급매 3억 2천만 원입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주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그리고 수도는 지하수, 지하 암반수고요. 난방은 LPG, 개인 정화조에 주차 2대 가능하고요. 방향은 거실창 기준 동향, 사용수는 2020년 7월 17일, 빠른 입주 가능합니다. 지금 이곳은 열어서 보여드리지 못했는데요. 창고 겸 물탱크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켠에 야외 수도가, 또 다용도실에서 밖으로 바로 나올 수 있는 문이 있고요. 그리고 LPG 최적재, 이곳이 다용도실에서 밖으로 나올 수 있는 문이고 주택 뒤쪽 모습인데 뒤쪽은 거의 공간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또 마당을 넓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데크 위쪽으로 썬룸 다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 집이 사용 승인이 2020년 7월 17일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굉장히 손볼 것이 전혀 없어요. 내부나 외부 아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주택입니다. 그리고 또 마당도 152평이다 보니까 아주 넓죠. 그리고 또 이웃해서 사시는 분들도 거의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아마 이웃하기에도 편안하게 또 이웃해서 사시기에 좋을 것 같고요. 외장을 자세히 보여드리는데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또 내추럴 디자인 벽돌로 해서 너무 세련되고 또 튼튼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출입구 문도 원목으로 해서 좀 외국에 온 듯한 좀 유럽식 스타일로 해서 예쁘게 또 앤티크한 모습으로 또 마감을 했고요. 이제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왼쪽에 신발장 있고요. 그리고 또 전체 벽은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와서 먼저 오른쪽 방향부터 보여드릴게요. 넓은 거실인데요. 전체가 다 이곳도 편백나무고 그리고 또 천정은 편백나무에 또 서까래처럼 마감을 했기 때문에 또 좀 분위기가 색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넓은 샤시창으로 보여지는 정원 모습입니다.
거실 맞은편 쪽에 있는 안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안방 들어가기 전에 보일러 온도 조절기 다 따로 되어 있고요. 안방은 하단 쪽과 천정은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고 그 외 나머지는 황토벽돌로 마감을 했어요. 그리고 또 안방 사이즈도 아주 넓고 시원스럽습니다. 튼튼하고 또 전체적으로 건강을 생각을 하시면서 지으신 주택이고요. 일단 들어오셔서 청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손상된 부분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자세히 봤는데 찾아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1층에 있는 두 번째 방이에요. 두 번째 방 전체 편백나무로 시공을 했고요. 두 번째 방 사이즈도 아주 넓습니다. 1층에 방 3개 중에 1층에 2개, 또 2층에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동향 쪽으로 넓게 샤시창 나져 있고요. 그 옆쪽으로 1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주방인데요. 기역자 형태로 짜여진 주방 싱크대에 또 한쪽에 키 큰 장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3구 인덕션 그 위에 또 후드 되어 있고 싱크볼 위쪽에 넓은 환기창과 또 수납장 하나 더 시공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곳은 다용도실 겸 세탁실입니다. 이곳에 건조기와 세탁기 충분히 들어가고 또 이곳에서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또 나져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이 거의 6인용 정도 놓여져 있고요. 그리고 이곳에 김치냉장고와 냉장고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되어 있고 그리고 또 계단 및 수납 공간입니다. 내부는 방 3개와 욕실 2, 거실 2, 주방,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넓은 옥상 테라스가 있습니다.
주택이 124제곱미터 38평 중 1층이 88제곱미터 27평이고요. 2층이 36제곱미터 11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서 이제 2층을 올라가는데요. 전체적으로 양쪽 벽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고, 지금 계단도 튼튼한 원목으로 되어 있어요. 먼저 2층에 와서 방을 보여드릴게요. 2층에 있는 방인데요. 이곳도 전체 편백나무 시공과 함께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침대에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히 있고요. 그리고 2층에서 사용할 수 있는 욕실입니다. 2층 방 모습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욕실이 있고, 그리고 그 욕실 옆쪽으로 공간이 있는데 이곳은 딱 제가 봤을 때 깊은 붙박이장 하나 놓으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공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방으로도 사용을 하셔도 되는데 2층에 넓은 거실이에요. 그리고 또 그 2층 거실에서 또 옥상 테라스로 넓은 샤시창이 나져 있기 때문에 옥상 테라스가 아주 넓은 마당처럼 보여요. 그래서 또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할 것 같고, 또 천정고도 높고 또 서까래처럼 또 시공을 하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운치가 있고, 일단 아까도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집 상태가 너무 좋아요. 반면 또 가격이 너무 착한 가격이죠. 요즘 3억 2천에 이 정도의 집 정말 찾아보기 힘듭니다. 옥상 테라스에서 보여진 주변 모습인데, 옥상 테라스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곳에 또 야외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 하기에도 좋고, 또 일부는 막아서 폴딩도 하셔도 좋고, 또 정원으로 화분 같은 거 올려 놓으셔서 예쁘게 꾸미시면 더 또 분위기가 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주시 점동면 흔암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리는데요. 주변에도 또 아주 이렇게 세대가 많은 전원주택 단지도 또 있고요. 또 전원이 야산과 또 전원으로 농가와 전원으로 펼쳐져서 굉장히 시원스럽고요. 대지가 503제곱미터 152평 알땅이고요. 도로지분 별도입니다. 그리고 주택은 124제곱미터 38평 복층에 철근 콘크리트로 튼튼하게 건축된 착한 가격대의 전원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내부 보셔서 알겠지만 전체적으로 또 편백나무와 그리고 또 안방 황토로 시공을 해서 정말 건강을 생각하신다면 이 전원주택 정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대지도 넓고 또 매매 금액도 착한 가격이라서 여주 성보부동산에서 추천드리는 물건입니다. 여주 성보공인중개사무소이고요. 전화 주시면 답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